벌, 두 분 벌 받으시는 벌 받는 것 같은데.
자, 이렇게 셋이 팀이야, 이렇게.
너네 셋이 일렬로 서봐. 너네 찍어줄게.
야, 일로 와.
안 될 게 뭐 있어.
야, 우리 셋이 팀이야. 우리 셋이 팀이야.
셋이 팀입니다. 빨리 가세요.
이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 이길 수 있어.
읍장이야, 읍장. 이미 졌는데.
이길 수 있어.
파이팅 한번 해.
이길 수 있어. 파이팅!
파이팅.
어?
됐어.
<laughs> 벌써 안 맞아.
<laughs> 야, 벌써 지면 어떡해.
얘네 셋이 팀.
우리 셋이 팀.
야, 너네도 파이팅 한번
파이팅 한번 하세요.
우리는
아, 뭐야, 노잼이라고.
<laughs> 이미 이겼어. 벌, 두 분 벌 받으시는 벌 받는 것 같은데. 내려가야지 이제. 누나 빨간색인데.
옆으로 있어.
나 일 번인데?
자, 이거 순서 정하는 거. 누가 먼, 어떤 팀이 먼저 할지.
가위바위보. 우리 먼저?
준비 시작!
끝은 어떻게 가?
이렇게 되면 쉽지. 다 잡아야 되나?
생각보다 어렵던데?
아니야, 안 쉬워요.
안 쉬면 안 쉽대.
진짜?
응. 몇 분이야?
안 쉬워.
빨리 바로 시작해야 돼, 바로.
손아귀 힘 없어. 할만하긴 한데 팔이 너무 약간 내려와 다리를. 그래야 편해.
야, 저거 너무 아래에 있는데?
그러니까 다리를 내려와야지.
안 닿는데?
아니 뭐 하는 거야? 다리 벌 받는 거 아니죠?
아이씨, 너무 웃기다 이거.
스파이더맨이 따로 없네.
야, 잡을 게 너무 많은데?
그러니까 발을 더 높이 가.
잡을 게 없어.
아니 그거 잡고 발을 더 올리면 되잖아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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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이거 야, 잡을 게 없어.
웃지 마세요. 지금 집중을 해야지. 밥을 못 먹게 생겼는데.
참고로
아, 야, 웃는 게 어딨어?
야, 같은 팀 맞아?
자, 누나 다리 오므리지 마.
아, 아 웃기지 마.
봐봐. 왼발을 한 칸 더 올려.
잠깐만.
왼발을 한 칸 더 올려.
왼발 못 돼?
아니, 뗄 수 있어.
왼발 못 댄대. <laughs>
왼발 한 칸 더 올려.
아, 조용히 해.
왼발 못 댄대.
그래, 발을 그렇게 벌려야지. 왜 오므리. 오른손, 오른손.
오른손.
그 위에 거, 그치.
아, 이게 노란 거야?
어.
아, 웃기지 마.
누나, 누나.
어?
왼발이 길을 잃었어. 아래로 내려와야지, 그쪽 벽면.
야, 이거 위에서 찍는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자세가.
그치, 그치.
어.
그치.
엄마. 나 이거 떨어지면, 나 떨어지면 죽는 거야.
내려갈 생각하지 말고 일로 가, 일로, 일로 가, 일로, 일로.
나 떨어지면 죽는 거야. 나 여기 용암이야.
일로 가라고, 일로. 그치. 일로 가봐. 자꾸 왼발을 건너가려 그래.
나왔어, 나왔어.
됐다, 됐다.
잘할 것 같은데?
어.
어, 근데 앞에서 하는 걸 봤잖아. 이제 서, 선욱이가 빨리 가야 돼. 이렇게? 이렇게 다 잡아요.
뭔지 안 보이는데? 어려워요. 잘 봐야 돼요. 나도 아까 파란 거 잡을 뻔했어. 이거? 이거지? 빨간 거. 네, 맞아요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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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Nice, nice.
역시 다리가 길어서. 어, 어, 어.
오!
어, 안 돼.
오, 씨, 역시 모델이라 다리가
몸이
어, 이거 뭐야?
길어.
소금쟁이인가요?
네, 마지막 이거는 잡아줘야 돼요.
아니, 우리랑 가는 높이가 다른데?
야, 너무 금방인데?
이렇게? 어? 이렇게? 이렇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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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거 잡았어.
안 잡았어. 뭔 소리야.
딴 거 잡았어. 이거, 요거, 요거 잡았어.
안 닿았어.
요거 잡았어.
안 닿았어. 안 닿았어.
이거, 이거, 이거 잡았어. 이거.
안 닿았어. 안 닿았어.
아, 잡았어.
끝. 내려와. 끝났어.
터치했어.
끝났어.
터치했어.
시간 재 빨리.
터치했어. 터치했어.
안 닿았어.
야, 이 정도면 가능.
시작!
어씨.
삼 분 컷만.
내가 볼 때 이 팀은 지인 누나 때문에 우리가 이겼어.
열 시가 있어.
어떡해?
어, 그냥.
벌써 어떻게 하잖아.
발, 오른발 지탱하고 오른팔부터 움직여야 돼. 밑으로 내려가 그냥. 한 번에 지키기 힘들면. 어, 잘하는데?
안 되는데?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아, 너무 힘들어. 어떡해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너 소금쟁이 같대.
조금 쉬어도 돼. 조금 쉬어도 돼. 빨리 하려고 하지 마. 완주만 하면 돼. 한 번에.
쓰면 안 돼.
잡아봐 누나.
어. 그냥 잡히는 대로 잡아.
덤벨 잡고.
내가 볼 때 여기서 떨어진다.
아, 어떡해?
왼발, 왼발, 왼발. 어. 올라갈 필요 없어. 옆에 거 봐.
저기 오른, 오른쪽에 노란 거 잡아.
아니, 발을 넓게 대야지 왜 꼭 발가락으로 그러고 걸치고 있어 누나.
오른발 움직이고 왼발 움직이고.
아니 얼굴을 들고 보라고 돌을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어, 너무 잘하는데?
발 한 칸.
야, 분량, 분량 뽑아야지, 지인아.
욕하면 안 돼요. 힘들다고 욕하시면 안 돼요.
진아, 바, 오른발 그 밑에 거. 잘하네, 알아서.
와, 씨.
욕하면 안 된다고 누나. 이거 촬영 중이야.
닥쳐, 이씨! 닥치라고!
나 이렇게 써.
어.
다른 거 안 밟게. 어, 좋아.
와, 뒤질 것 같아.
그거 파란색 아니야?
어떡해?
오른팔, 오른팔로 마, 마무리해, 그냥 마무리해버려. 왼팔 지탱 할 수 있는 거 잡고.
이거 파란 건데? 아니구나.
오케이! 끝!
양손, 양손.
끝!
아.
자, 스타트!
삼 분 지났어.
바로 스타트, 바로!
삼 분 지났어.
몇 분이야? 누가 재고 있어?
삼 분 지났어.
우리 몇 분이야?
팔 분.
팔 분?
내가 육 분 잡아먹은 거 같은데?
조심해, 급하게 하지 마. 빨간색만 잘 밟으면 돼.
여기 마지막.
못하는 거였네.
와, 역시 젊으면 달라.
어! 노란 거!
아니, 아니, 빨간 거야.
어, 잡았어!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! 이거 잡았어!
야, 아까 그 마무리, 마무리 해줘, 마무리. 오케이.
뭐, 뭐?
야, 우리 삼 판 이 승 하자.
우리도 내가 할게. 어, 와, 손 떨려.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어! 야!
와, 와.
야, 점프! 야, 점, 점프하기 없어! 야, 점프하기 없어! 아. 야, 힘든 축구 좀 해라. 애가 날라다니냐?
야, 잘생긴 애 다 잘하면 안 된다고.
야, 길거미, 길거미. 없어, 오 번이. 원래는 손가락 힘으로 버티는 거야. 오 번이 없어.
당연하지.
이면은 뺄 거야.
가게 싸갈게. 애들 먹으라고. 우와, 호수가 있는데?
오, 멋있다, 여기.
어, 혹시 밥이나 아 이런 거 앞쪽에 파킹되면 그 뒤로 빼놔. 진짜 구경하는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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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 어, 우와.
이게 특인가요?
네, 튀김이다.
장모님 집에 가도 이 정도는 안 차려주지 않냐?
좀 너무한 거 아니야?
진짜 잘 나온다.
이거 이거 하나 주는 거야?
어, 그거 하나야.
이거, 어, 이거 하나로 나가면
김치도 줘.
안 돼.
안 돼, 안 돼.
밥, 밥, 밥 하나 가져가고.
이거?
어.
하나를 셋이 덜어 먹으면 돼.
자, 이렇게 먹는 거 찍어 이렇게.
참.
우리끼리 찍어.
더는 것까지.
야, 찍어주지도 않아?
여, 여기.
밥 먹고 살기
어, 알아서 해결하세요.
아니, 더는 것도, 더는 것도.
힘들다.
흘리면 다 여긴 저 전이 없네.
우와, 밥 맛있겠다.
제육이 없.
이거 간장도 너무 조금 줬어.
그걸로 알아서 해결하세요.
예.
저희도 이제 먹어볼까요?
네, 여기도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개인기 하면은 고기 반찬 하나 드릴게요.
예?
개인기 하나 하세요.
그냥 하나만 주면 안 돼요? 뭐.
반찬이 너무 많은데? 뭐부터 먹어야 되지?
진짜 야, 이것도 뭐부터 먹어야 돼?
야, 뭐부터 먹을까? 이거 먹을 게 많은데?
맛있어. 밥이 맛있어.
아, 맛있네.
자르다 먹어, 자르다 먹어. 세상에, 밥이 너무 맛있어.
밥도 잘하네 여기.
어, 매미다. It's 삐 스피.
어, 노잼, 노잼. 노잼.
뭐야 뭐야?
It's 삐 스피 스피 스피.
이게 뭔데 이게? 대체 이게 뭐야?
웃지 마.
아니 웃긴 걸 어떻게 안 웃어? 아니 이거 근데 진짜 웃긴다. 끝까지 보여줘 빨리. 뭐라고?
굉장히 내가 굉장히 하는 거야.
And hippity hop, I'm as happy as I can be.